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제게 늘 이렇게 말했어요. 우리 집은 명문가니까 며느리도 수준이 맞아야 해. 저는 그냥 조용히 웃으며 넘겼습니다. 사실 제 직업이나 연봉을 말한 적은 없거든요. 결혼하고 나서도 늘 저를 무시하셨어요. 요즘 것들은 시집살이도 모르고 버릇이 없어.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가 쌓였죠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실수로 제 통장을 식탁 위에 두고 외출한 거예요. 퇴근하자마자 어머님이 물으셨어요. 이게 누구 통장이니? 남편은 웃으며 말했죠. 아, 그거 우리 와이프 거예요. 왜요? 어머니의 표정이 싹 변했습니다. 거기엔 삼억이 넘는 금액이 있었거든요. 그 돈 제가 이십 대부터 차곡차곡 모은 거예요. 다음 날 어머님은 제게 처음으로 차를 내주셨어요. 그리고 말씀하셨죠. 내가 너를 오해했나 봐. 앞으로 자주 얘기하자. 그날 이후 집안의 대우가 달라졌어요. 말 한마디 하지 않았을 뿐인데 통장이 말해줬습니다.